할렐루야. 아멘. 우리 서로 바라보면서 이렇게 인사 한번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한 번만 더 어, 이렇게 인사 나눌까요? 끝까지 믿음을 지킵시다. 아멘. 여러분, 참 이 새벽에 나오시는 여러분을 격려하고 축복합니다. 아, 참 어, 큰 결단이 있어야 나올 수 있습니다. 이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아, 새벽기도 나와야 합니다 강조하는 것이 참 입이 아픈 일입니다만은, 여러분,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것, 그리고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것, 우리가 참 기도한다 기도한다 하지만 어, 이런 결단을 가지고 또 합심하여 하는 이 기도가 얼마나 큰 능력이 있고 힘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하는 거 하, 참 우리를 성도들을 힘들게 한다, 그런 생각 아마 아무도 안 하실 겁니다. 우리가 힘들게 기도하고 힘들게 주를 찾는 그 일, 그것이 어, 첫 번째로는 우리를 어, 영적으로 강건하게 하는 훈련이 될 뿐만 아니라 또 교회가 합심하여 기도할 때 그 이 기도가 세 겹줄, 네 겹줄이 되어서 결코 끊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될 줄 믿습니다. 기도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기회가 있을 때마다 열심히 기도하시고, 저는 참 아, 여러분들의 입술에서 목사님 우리 이런 기도회를 많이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고백이 터져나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까지 온 힘을 다해서 우리가 이 시간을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으로 채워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오늘은 여호수아 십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통해 끝까지 믿음의 자리를 지키는 세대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 세대를 잇는 교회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한 해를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이 세대를 잇는 교회를 이야기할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다음 세대를 먼저 떠올립니다. 아이들, 청년들, 그리고 아직 보이지 않는 미래의 일꾼들 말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언제나 시선을 한 번 더 돌리게 합니다. 그 다음 세대 뒤에 누가 서 있는가를 보게 하지요. 다음 세대는 저절로 자라지 않습니다. 좋은 환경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들을 떠받치고 기다려주고 버텨주는 기성세대의 신앙의 무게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큰 입간판을 건물 위에 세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큰 입감하는 바람에 취약합니다. 그래서 그 바람을 잘 견딜 수 있도록 그 뒤에 아주 구조물을 강하게 세웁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 다음에는 그 다음 세대가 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성경은 다음 세대 뒤에는 버팀목이 되어주는 기성세대가 있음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여호수아 십사 장 말씀은 한 노인의 고백으로 가득 차 있는 장입니다. 바로 갈렙이라고 하는 사람이죠. 이 갈렙은 젊은 시절 믿음의 사람으로 살았을 뿐만 아니라 나이가 들어서도 믿음의 자리에서 결코 물러서지 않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다음 세대를 위해서 조용히 물러난 사람이 아니라 끝까지 믿음의 현장에 서 있었던 사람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 사랑하는 기성세대들을 향해 더 강조하고 싶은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이가 들고 은퇴를 하면 그 직분을 다 끝내었고 이제 그 다음 세대들이 열심히 헌신해라 하는 마음으로 뒤로 물러서는 것, 그것은 우리 신앙인의 자세가 아닙니다. 신앙인은 내가 몸이 힘들고 약하여져도 나의 기도로 그리고 나의 헌신으로 주를 향한 나의 사랑의 모습으로 우리 약하, 약하디 약한 젊은 세대들을 떠받쳐주는 건강한 기성세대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이렇게 새벽 제단에 나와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우리 사랑하는 다음 세대들을 온전히 떠받쳐 줄 수 있는 믿음의 기성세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믿음은 시간이 지나도 퇴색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갈렙은 여호수아 앞에서 자신의 나이를 숨기지 않습니다. 오늘 내가 나이가 팔십오 세입니다. 그러나 나는 이 나이를 변명으로 삼고 싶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는 그렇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강건하니. 여러분, 팔십오 세는 그때도 노인이고 지금도 노인입니다. 그때는 평균 수명이 더 짧았기에 여러분, 나이 많은 사람이고 뒷방에 앉아 그저 기침만 해도 되는 나이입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나이를 핑계거리로 삼지 않고 내 나이 팔십오 세입니다. 그 팔십오 세의 믿음의 시간들을 오히려 그들 앞에 자랑거리요, 그리고 그들을 온전히 앞장서 이끌 능력으로 여겼습니다. 여러분, 나이는 능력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역사를 능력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역사가 장구한 나라, 역사가 장구한 도시, 역사가 장구한 가문. 여러분, 그 모든 시간들에 대하여 사람은 가치를 매깁니다. 역사는 오래일수록 그 가치는 천문학적으로 늘어납니다. 우리 인생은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많은 이들의 인생이 어느 순간 현역에서 꺾이면 그 가치를 순식간에 잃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가치는 여러분 스스로 세우는 것입니다. 내 인생이 가치 있는 인생, 꺾이지 않는 인생, 마지막 날 주님 앞에 부름받는 그 순간까지 최고의 가치가 되는가는 여러분이 그 시간을 믿음으로 바라보는가? 아니면 늙어가는 내 인생의 건강의 지표로 바라보는가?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갈렙은 자신의 나이를 믿음의 눈으로 세웠습니다. 우리 한민교회 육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이 육십 년의 시간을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세워야 합니다. 육십 년이라고 하는 이 장구한 시간이 우리 한민교회의 모든 성도들의 삶을 더 견고하게 하며 우리 사랑하는 다음 세대들이 꿈꿀 그 미래를 더 아름답게 만드는 줄 믿습니다. 갈렙은 이 팔십오 세나 되는 자신의 나이를 그 공동체 가운데, 여러분, 출애굽 공동체 일 세대는 이미 다 죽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가장 나이가 많습니다. 아마 두 배 이상 많을 겁니다. 그 여호수아와 갈렙의 나이가 다른 사람들보다 가장 많은 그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 나이가 흉이나 또 다른 사람들 뒤에 숨고 싶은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신 삶의 증거요, 하나님이 동행하신 삶의 증거이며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순종하며 이 요단강을 건넌 놀라운 믿음의 푯대가 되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나이는 몇입니까? 아, 내 나이 많아서 아, 새벽에 나가기가 힘들고 내 나이가 많아서 주의 전에 나오기가 힘들다. 어쩌면 당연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저는 이 기도는 빼놓지 않고 여러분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들의 육신이 강건하여 하나님 사용하시는 그날까지 이 교회를 출입하게 해주옵소서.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온 힘을 다해서 한 주간 동안 내 몸을 잘 다스려서 이 주일 예배 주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내가 이 특별한 이 한 예배에 나아가기 위해서 한 주간을 며칠을 좋은 거 먹어가며 잠도 일찍 자가며 잘 쉬어가며 몸을 만들어 주 앞에 나오는 그 모습들이, 애를 써서 주 앞에 나오는 그 모습들이 우리 다음 세대들의 가장 위대하고 건강한 버팀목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시간의 의미와 무게를 하나님의 놀라운 믿음의 능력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시간이 흐를수록 약해지지 않습니다. 몸은 시간이 흐를수록 약해질 수 있지만 믿음은 시간이 흐를수록 강하여집니다. 여러분, 그 사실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간혹 심방하다 보면 저한테 이런 고백하는 어르신들이 계십니다. 목사님, 나는 나이도 많고 이제 믿음도 많이 약해졌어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제가 이 마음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믿음이 약하여졌다라는 말을 무슨 의미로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의 믿음은 견고해져야 합니다. 신앙은 젊은이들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젊은 사람들은 신앙이 강하고 나이가 많은 사람들은 신앙이 약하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세월은 육신을 약하게 할 수는 있지만 우리의 믿음, 특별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은 더 깊어지는 줄 믿습니다. 시편 구십이 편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화면을 통해서 한번 합독해 보기를 원합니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아멘.
여러분, 늙은이의 모습은 이 종려나무 같이 오히려 번성하고 레바논의, 레바논의 백향목 같이, 레바논의 백향목은 뭡니까? 성전의 기둥을 삼았던 아주 견고한 나무 아닙니까? 그렇게 견고하게 성장한 것으로 비유, 비유합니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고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다. 여러분, 나이가 들어도 나이가 오히려 들수록 그 삶은 성전의 기둥이 되는 백향목처럼 견고한 모습으로 모든 이들을 떠받칠 수 있는 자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삶에 항상 결실이 풍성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한, 항상 하나님으로부터 양분을 공급받는 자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은요, 약속을 받은 뒤에 참 오랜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가능성이 사라진 나이입니다. 그럼 백 세가 어떻게 자녀를 생산하겠습니까? 인간적인 계산으로 모든 것이 끝난 나이였지만 그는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로마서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 여러분, 자기의 자신의 몸이 죽은 것 같았대요. 아마 백 세 되면 그럴 것 같아요. 목숨은 붙어 있지만 내 인생, 내 몸은 더 이상 산 사람이 아니다. 흔히들 그런 말 하잖아요. 산 송장 같다고. 아마 백 세가 되면 그렇게 느낄지도 몰라요. 그런 그 자기가 느끼, 느끼기에도 죽은 몸 같았어요. 사라의 태 역시 완전히 닫혀 죽은 태와 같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에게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게 하셨어요. 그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 않으니 네 자손이 이 땅에 모래알같이 많아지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았어요. 견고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기성세대의 믿음은 말로 가르치는 거 아닙니다. 목사님, 저는 이제 나이가 많아서 말도 어눌하고 그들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이 잘 없습니다. 여러분, 기성세대의 믿음은 말이 아니라 삶이 다음 세대들에게 교과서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그 모습 그대로, 여러분들이 이 주의 전을 찾는 모습 그대로, 여러분들이 주의 영광을 위하여 수고하고 헌신하며 애쓰는 모습 그대로 다음 세대들에게 교과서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 세대들은 묻습니다. 정말 하나님은 끝까지 신뢰할 만한 분인가? 그 질문에 대한 가장 분명한 대답은 늙어도 믿음을 놓지 않는 우리 어른들의 모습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다음 세대들 역시 이러한 믿음으로 자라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끝까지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기성세대는 편한 자리가 아니라 필요한 자리를 선택해야 합니다. 편한 자리가 아니라 필요한 자리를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갈렙은 아마 이렇게 요청할 수 있었을 겁니다. 이미 정복된 땅, 안전한 자리, 수고 없이 받을 수 있는 몫을 말입니다. 나는 나이가 너무 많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사람들 중에 제일 나이가 많습니다. 이런 나한테 너무 수고시키지 말고 고생시키지 말고 정복한 땅 중에 가장 안전하고 수고 없이 받을 수 있는 땅 제일 먼저 배려해서 주십시오 라고 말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갈렙이 요청한 것은 무엇입니까? 십이 절 보십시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셔서. 여러분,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게 먼저 젊을 때, 젊을 때, 젊을 때 약속하신 땅을 지금 달라는 거예요. 생각이 달라질 수 있을, 있잖아요. 아, 그때는 젊을 때 한 이야기고 지금은 나이가 많은데 그때 그 약속을 그대로 이루라고 하면 아, 좀 부담됩니다. 이제 나이가 많으니까 다른 방법을 좀 구상해 주십시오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이어지는 말씀을 보십시오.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여러분, 아낙 사람이 어떤 자들입니까? 거인족, 거인족. 여러분, 거인족들이 손만 한번 휙 휘두르고 무기 한 번만 확 휘두르도 수십 명이 한 방에 나가 떨어질 수 있는 그런 골리앗과 같은 사람들이 거기에 득실거리는 땅이에요.
그 성읍들은 견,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그의 나이는 많아 늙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그 믿음은 하나도 흔들리지 않고 약하여지지 않았기에 그때의 약속이 오늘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신의 처지와 형편을 바라보면 결코 할 수 없는 고백이에요. 이것은 단순한 용기가 아니라 다음 세대를 향한 책임 있는 고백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전히 싸워야 하고 여전히 이겨내어야 할 문제들 앞에서 싸움이 필요한 자리를 피하지 않고 그 싸움이 필요한 자리에 나와서 헌신하는 모습. 이것은 다음 세대들을 향한 우리 기성세대들의 책임 있는 믿음인 것입니다. 저들이 아무것도 안 할 것 같죠? 젊은 세대들이 우리가 다 해주면 저들은 아무것도 안 할 것 같죠? 아니에요. 보고 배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내어준 자리에 또 그들이 들어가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사람이 없다 없다, 다음 세대가 없다 없다 하지만 기성세대들이 그 믿음을 견고하게 지킬 때 다음 세대들이 그 믿음을 잘 배워서 또 열심을 다해 헌신해 나아갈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사 절입니다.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사 절 말씀 각 함께 합독합니다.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여러분, 우리의 믿음 있는 세대들은 자기 일을 돌아볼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삶과 믿음의 자리를 돌아볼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돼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점 시야가 좁아듭니다. 이 시야가 좁아드니 내 일에만 집중하고 내 형편에만 집중하며 내 마음과 내 생각에만 집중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 자꾸 섭섭해져요. 왜? 내가 자꾸 보이니까. 나를 좀 더 배려해 줬으면, 나를 좀 더 이해해 줬으면, 나를 좀 더 생각해 줬으면. 시야가 점점 좁아드니 점점 섭섭해지는 것 같아요. 자기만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고 다음 세대들을 돌아보고 다른 약하고 연약한 자들을 돌아볼 수 있는 기성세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지만 광야의 마지막 순간까지 그 백성들을 품었어요.
자신의 소망보다 공동체의 미래에 자신의 비전을 더 두었어요. 그는 편안한 자리를 포기하고 끝까지 자신이 필요한 자리에 나아가서 헌신했어요. 세대를 잇는 교회는 기성세대가 모두 물러난 교회가 아닙니다. 아, 내가 물러나야 다른 사람들이 일을 하지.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 물러나는 자세와 물러나는 그때의 나의 믿음의 모습이 어떠냐에 따라서 기성세대에게 떠맡기는 것인가, 아니면 기성세대에게, 아, 다음 세대에게 떠맡기는 기성세대인가, 아니면 다음 세대에게 건강하게 물려주는 기성세대인가 구별을 됩니다. 세대를 잇는 교회는요, 가장 힘든 자리에서 아직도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이 기성세대가 많이 남아있는 교회가 가장 건강한 교회입니다. 교회가 힘들어지고 관계가 힘들어지면 먼저 교회를 떠납니다. 그러나 그 교회를 잘 지키는 자들로 교회는 견고하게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필요한 자리에 세우셨습니다. 편한 자리에 있으려 하지 말고 필요한 자리에서 믿음을 잘 지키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마무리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세대를 잇는 위대한 교회는 다음 세대를 위해 자리를 떠맡기는 교회가 아니라 끝까지 함께 서주는 교회입니다. 자리를 내어주되 함께 있어주는 교회. 자리를 내어주되 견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교회. 갈렙처럼 나이가 들어도 믿음을 내려놓지 않고 편한 자리보다 필요한 자리를 선택하는 세대들이 있을 때 다음 세대는 두려움 없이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큰 바람을 맞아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 선배들이 버팀목이 되어주니까, 선배들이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니까, 선배들이 우리를 위해 온 마음을 다해 섬겨주니까.
끝까지 믿음의 자리를 지키는 세대, 그 세대를 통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삶에, 우리 교회의 내일을 여실 것입니다. 그렇게 다음 세대를 이어가는, 세대를 잇는 교회로서 힘차게 시작하는, 그리고 세대를 잇는 가정, 세대를 잇는 기업, 세대를 잇는 우리 삶의 모든 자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